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정식 등록된 제네시스 G 팔십 이 점 오 터보 사륜구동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용도이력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 시부터 한 분께서 운행을 해왔고요. 가장 필수 옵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파퓰러 패키지 옵션을 추가해 놨습니다. 신차가는 무려 육천사백만 원가량의 고가를 자랑했었고요. 그리고 이번 차량은 뒤쪽 사고 이력이 있습니다. 앞에 엔진 쪽이 아닌 운행과 지장이 없는 뒤쪽이기도 하고요. 또 보증기간도 넉넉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가격적인 부분에서 굉장한 메리트를 줬고요. 가격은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하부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고 가격은 영상 후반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식 제네시스 G 팔십 이 점 오 터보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차량 넘버는 이삼오 로에 일팔구팔 차량이고요. 차량 문의 주실 때 차량 번호도 함께 말씀해 주시면 조금 더 빠른 문의가 가능합니다. 그 위쪽에 전방 카메라 확인되고 있고요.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레이더판도 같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 그릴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앞쪽 곳곳에 이렇게 전방 센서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중앙에는 제네시스 로고가 있고요. 엘이디는 full 엘이디 라이트입니다. 조향각에 따라 빔 패턴이 자동으로 변동되는 라이트고요. 야간에 운전하실 때 더욱 편리한 시야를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상처나기 쉬운 엘이디, 어디 습기 차거나 스크래치 없이 관리 너무 잘 되어 있고요. 본네트에도 돌팀 자국 하나 보이지 않는 깔끔한 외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외관 컬러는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요. 관리하기가 굉장히 편리하기 때문에 요즘은 검은색보다도 더 인기가 많은 색상입니다. 실제로 봤을 때도 훨씬 더 매력적인 색상을 띠고 있고요. 그리고 이번 차량은 뒤쪽 사고 이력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성능 기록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나마 다행인 부분은 앞쪽 엔진 쪽이 아닌 뒤쪽이기 때문에 운행하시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고요. 또 제조사 보증도 넉넉하게 남아있어서 차 하자에 대한 걱정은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차 문을 열면 실내는 하바나 브라운 시트가 반겨주고 있고요. 그럼 차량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쪽에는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그 하단에는 윈도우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 까짐 없이 관리 너무 잘 되어 있고요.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있습니다. 그 위쪽에 오토 스탑 기능도 있고요. ambient light도 잘 나오는 모습 확인시켜드리고 있습니다. 핸들 전동 스위치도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전동 시트도 당연히 이음 없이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은 아주 약간의 사용감은 있습니다. 이런 살짝의 잔주름을 제외하고는 컨디션 굉장히 양호하고요. 연식과 키로수가 좋은 만큼 시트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차량 탑승해서 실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에 딱 탔을 때 착좌감 굉장히 좋고요. 또 파퓰러 패키지 옵션 안에는 하이테크 패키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엘시디 클러스터 전자계기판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깜빡이를 켜면 사각지대 카메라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차선 변경하실 때 보이지 않는 시야까지 확보하실 수 있는 기능이고요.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삼만 칠천팔백 킬로미터입니다. 주행거리 굉장히 짧고요. 연식도 좋습니다. 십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은 물론 일반 부품도 제조사 보증이 남아 있습니다. 훨씬 더 안심하고 선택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전방에는 각종 운행사항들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핸들 한번 보겠습니다. 핸들 컬러도 하바나 브라운 색상으로 되어 있어서 핸들이 굉장히 이쁘고요. 핸들 가죽 컨디션도 거의 새 가죽처럼 관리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핸들 좌측으로는 블루투스 기능이 있고요. 핸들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앞차와 차간거리를 유지해서 반자율 주행도 가능하고요. 전방 추돌 방지 역할까지 해주기 때문에 큰 사고에서도 방지하실 수 있습니다. 위쪽에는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정품 내비게이션 확인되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또 파퓰러 패키지 옵션 안에 driving assistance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어서 내 차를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확인도 해보실 수 있습니다. 그 하단에는 깜빡이 버튼과 각종 메뉴 선택 버튼들이 있고요. 공조 시스템은 전부 터치식입니다. 양쪽 통풍 열선 시트, 핸들 열선, 공기청정 모드도 사용하실 수 있고요. 에어컨 바람도 정상적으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여름철에는 에어컨 확인을 꼭 해보시는 게 좋고요. 그 하단에는 유에스비 단자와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습니다. 휴대폰을 올려놓기만 해도 자동으로 충전이 되는 시스템이고요. 차량 키는 스마트키 두 개, 카드키 하나, 세 개 모두 보유하고 있습니다. 중고차에서 키 세 개는 보기가 힘든데 키 세 개 모두 보유하고 있고요. 또 일반 키와는 달리 파킹 어시스트 옵션까지 달려 있습니다. 차에 탑승하지 않아도 이 차키를 이용해서 시동도 걸고 차를 앞뒤로 뺄 수 있기 때문에 좁은 공간에 주차했을 때 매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고요. 왼쪽에 디아이에스 컨트롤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식부터는 디아이에스 컨트롤이 바뀌죠. 보기에도 더 이쁜 것 같고요. 사용하기에도 훨씬 더 편합니다. 그 전에는 들어가 있어서 조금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었는데 돌출형이어서 사용하기에도 굉장히 편리하고요. 그 위쪽에 볼륨 조절 버튼이 있습니다. 기어 노브는 다이얼식 기어 노브이고요. 브레이크를 밟고 왼쪽, 오른쪽으로 돌려서 기어를 변동하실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적응되면 굉장히 편하고요. 그 위쪽에 오토 홀드 버튼도 있습니다. 오토 홀드는 차량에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이 움직이지 않고요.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오른쪽 하단에는 around view 버튼과 센서 버튼, 드라이브 모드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누르면 이렇게 커스텀 모드, 컴포트 모드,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까지 각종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하실 수 있고요. 또 모드에 따라서 계기판도 같이 변경이 되고 있습니다. 앞좌석 수납 공간도 이용하실 수 있고요. 수납 공간 안에는 십이 볼트 시가잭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공간도 은근히 넓어서 활용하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조수석 walk-in 시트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컨디션도 주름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하단에는 ambient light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야간에 봤을 때 실내가 훨씬 더 이쁘고요. 색상이랑 밝기도 모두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몰딩 쪽에도 흠집 하나 보이지 않고요. 상단 대시보드 컨디션입니다. 먼지 하나 묻어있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하고요. 필러 쪽에도 흡연 자국 하나 보이지 않는 비흡연 차량입니다. 위쪽 콘솔에는 자외선 차단을 해주는 후석 전동 커튼 버튼이 있고요. 커튼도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수리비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항목 중 하나이기 때문에 중고차 구매하실 때는 확인을 꼭 해보시는 게 좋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여기 앞쪽에 꽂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관에도 돌팀 자국이나 문콕 자국 보이지 않습니다. 외관 컨디션 굉장히 깔끔하고요. 그럼 뒷좌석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서 봤을 때 한층 더 화사함이 느껴지고 있고요. 뒤쪽 시트 컨디션도 아주 살짝의 잔주름을 제외하고는 거의 새 시트처럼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또 전 주인분께서 뒷좌석은 아직 비닐도 떼지 않으셨습니다. 그만큼 뒷좌석은 사용감이 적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도어 트림 쪽에는 수동 사이드 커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뒷좌석도 탑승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대형 세단답게 뒷자리 공간도 충분히 여유롭고요. 성인 남성이 앉았을 때 이 정도 공간이 남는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는 앞좌석을 뒤로 좀 빼놓은 상태이고요. 앞쪽에는 에어컨이 있습니다. 에어컨을 컨트롤할 수 있는 공조 시스템도 있고요. 뒷좌석도 찬바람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뒤쪽 콘솔 박스 보겠습니다. 양쪽 열선 시트, 후석 전동 커튼 버튼과 오디오 컨트롤러 있고요. 뒤쪽 디아이에스 컨트롤도 돌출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채널 변경 버튼들도 있고요. 뒷좌석 수납 공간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수납 공간 안에는 유에스비 단자 두 개 사용하실 수 있고요. 뒷좌석에서도 휴대폰 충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많은 분들이 일 인 신조 차량을 찾는 이유이기도 하죠. 거리가 멀어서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돼서 못 오시는 분들도 비대면으로 받아보셔도 충분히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가격은 정말 기대하셔도 좋고요. 그럼 계속해서 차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후미등입니다. 후미등도 스크래치 없이 관리 너무 잘 되어 있고요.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입니다. 위쪽 버튼을 누르면 트렁크 문이 열리게 되고요. 골프백 세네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넓은 공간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트렁크 안쪽에는 모빌리티 키트도 있고요. 그 안쪽에는 배터리 있습니다. 물자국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침수차 시 백 퍼센트 법적 환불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침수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 닫히는 것도 꼭 확인하셔야겠죠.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고요. 그럼 타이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휠 십팔 인치 기본 휠이고요. 스크래치 없이 관리 정말 잘하고 타셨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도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앞쪽도 스크래치 없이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차량은 모두 여기까지 살펴봤고요. 그럼 리프트 띄어서 하부에도 누유가 있는지 하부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 미세 누유도 없는 깔끔한 하부 상태 보여드렸고요. 용도이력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파퓰러 패키지 옵션을 추가해 놓은 이십삼 년식 G 팔십이고요. 현재 무사고 기준 동급 시세는 사천 후반에서 오천 초반까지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뒤쪽 사고 이력을 감안해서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고요. 바로 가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의 금액은 사천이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현 시점 전국 최저가이고요. 앞쪽 엔진 쪽이 아닌 뒤쪽이기 때문에 운행에는 크게 지장이 없을 뿐더러 제조사 보증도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금액적으로 봤을 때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할부거래, 대차거래도 가능하시니까요. 고민 없이 상단의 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